윤석열의 강제구인 실패 소식을 듣고 제가 괜히 창피하고 부끄럽더군요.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봅니다.
아, 근데 정말 저도 근데
이게 바닥을 쳐도 이렇게 칠 수 있나. 이게 비루함의 이 끝은 어디인가 생각이 들었고.
전략적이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돼요. 미운 5살의 땡깡이다. 땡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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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깡이다. 땡깡이라는 표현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특검보와 수사관들이 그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냥 건조하게 얘기하면 상당히 민망했을 것 같고, 근데 그가 우리의 전직 대통령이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사실은 참담한 일이죠.
저 처음 그 소리를 듣고 첫 반응이 진짜? 그러다가 아, 윤석열 답구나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<laughs> 이번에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구나. 창피하고 부끄럽니다. 부끄럽습니다.